구월 십이일 목요일 새벽기도에 나오신 우리 대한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백칠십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주님은 살아계셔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사랑 인하여서 나 자유 얻었네. 나의 구원 되신 주님, 내 소망 되신 주, 항상 나와 함께 하셔 곧 다시 오시리.
아멘.
나를 거룩하게 하려 주 나를 부르니 주의 은혜 내게 넘쳐 주 뜻을 이루리. 굳센 믿음 나 가지고 주 말씀 따르면 주님 다시 강림할 때 날 영접하시리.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우리가 주 앞에 섰을 때 우리를 영접하여 주실 이 소망이, 이 믿음이 있음을 감사, 찬양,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그러하기에 그 어떤 환난과 어려움도 이 땅에서 우리의 겉사람을 통해 속사람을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축복의 손길이요, 깊이의 역사인 것을 믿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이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의 여러 가지 현실의 어려움, 우리의 관계의 어려움 속에서도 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계획하시는 이 축복을 받아 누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이 새벽을 깨우며 우리 자신을 말씀 앞에 겸손히 내려놓습니다. 내 뜻, 내 생각, 내 방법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덧입혀 주셔서 겉사람은 후패해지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는 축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오 장 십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오 장 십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짓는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함께 읽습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오늘 제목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공사 중입니다. 어, 기독교를 가장 가난하게 만든, 어, 특별히 한국 기독교를 가장 가난하게 만든 어, 것이 있다면 구원의 어, 이 신분적 구원과 이 수준적 구원이라는 이 구원의 단계에 대한 이해의 부족이 아닌가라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합니다. 한국교회 부흥의 바람이 불고 교회가 엄청나게 성장하는 그 시기에 한국교회에 주로 강조된 구원은 신분적 구원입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자는 거죠. 맞습니다. 신분적 구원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값진 축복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구원을, 신분적 구원은 구원의 시작이요, 이 구원 얻음으로부터 수준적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닮아가는 것, 그래서 저 좋은 천국을 누리고 즐길 수 있는 실력자 되고 인격자 되어져 가는 것이 더 큰 축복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는 그것에 대한 강조를 많이 외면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강조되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아직 공사 중임을 깨닫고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져 가는 역사가 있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그것을, 그 구원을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시면 낙심이 됩니까? 안 됩니까?
여러분 안에 나는 예수 믿는데 별로 낙심 안 되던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은 열심히 신앙생활 안 하는 분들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앞서 주의 교회를 섬기는 사람은 반드시 낙심하는 시간들이 있다 말이죠. 그런데 그 낙심의 시간들조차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깊이의 축복의 시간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이라고 할 때 여기서 겉사람은 옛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믿기 전의 사람이 아닙니다. 믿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장이 얘기하는 육에 속한 사람은 아니지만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과 같은 모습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 모습은 낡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털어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빚어지고 돌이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존재됨, 우리의 속사람, 새사람, 고린도서 삼 장이 말하는 성령의 사람으로 우리는 날마다 새로워져서 그 신분적 구원을 수준적 구원으로 날마다 날마다 이루어 가는 것이 참 구원받은 증거요, 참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들은 낙심을 동반한다는 것입니다. 낙심할 만한 시간들을 동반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것이 환난이라는 하나님의 방법으로만이 이루어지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합니다. 환난은 우리가 그 무겁게 여기는 그 인생의 무게는 사실은 가벼운 거라는 거죠. 무엇에 비하면 영원한 영광의 그 구원의 완성, 그 천국을 누리고 즐길 수 있는 실력자 되고 인격자 되어지는 그 중한 것에 비하면 그 환난을 통해 우리를 빚어져가고 낙심하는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빚어져가는 그 하나님의 역사는 크고 놀라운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보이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눈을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을 준비하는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인 것을 저희는 목적 사십일을 통해 깨달아 이제 보이는 그 잠깐의 문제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준비하는 인생으로 빚어져 가는 그 역사.
그 역사가 오늘 구원받은 우리의 공사 중인 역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은 환난 가운데서 즐거워할 수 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고, 환난을 통해서 평평해지고 그 평평해짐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 닮은 연단을 인격의 사람으로 빚어져 가서 저 좋은 천국을 누리고 즐길 수 있는 실력자로 인격자로 빚어져 가는 그 시간들 속에서 현실을 보면 낙심하게 되지만 그 현실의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은 잠시 잠깐 지나가는 경한 것이요, 우리가 그 현실을 통해 빚어져 가는 그리스도 예수 닮아감은 그 영원을 누리게 되어지는 중한 천국 상급이기에 우리는 낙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어지는 본문 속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장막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장막이란 말은 텐트를 얘기하거든요. 우리는 이 땅에서 텐트를 가지고 산다는 거예요. 영원하지 않은 잠시 잠깐 머무는 그 텐트 말이죠. 무엇을 향해? 하나님께서 지으신 곳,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로 하늘에 있는 영원한 그 집을 향하여 가는 하루살이 같은 잠시 잠깐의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 인생이 힘든지 아십니까? 그 잠시 잠깐의 인생을 통해 영원을 준비해야 하는 하드 트레이닝을 우리는 받고 있기 때문에 이어지는 이 절 말씀 가운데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낙심하며 탄식하며, 우리의 현실이 그렇잖아요. 코로나십구를 봐도, 내 가정을 봐도, 내 일터를 봐도, 주의 교회를 봐도 우리가 탄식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나 자신을 볼 때 무엇보다 탄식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이건 과정이라는 거예요. 승리가 보장된 과정이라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삶. 이것을 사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무엇으로요? 예수의 생명으로.
예수의 생명으로, 그리스도 예수 닮아가는 것으로 덧입고자 함이. 왜요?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입으면 우리가 벗은 자들로 그 천국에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여기서 벗으려 하면 부활체를 입지 못한 몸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지 못한 저들같이 발견되어질 수 없는 하늘을, 그 좋은 천국을 누리고 즐길 수 있는 실력자요, 인격자요, 하나님의 자녀들 아니냐. 자녀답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를 빚어가시고 그 영혼을 준비케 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허락되는 것이 환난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내 꼬라지 보고는 확신 못하죠. 그러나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확신합니다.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개런티, 확실히 보증해 주는 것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저, 저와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십니까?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고린도 십이 장 삼 절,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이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주 되심을 위해 여러분의 삶을 드리고 있다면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신 것이고 그 성령이 여러분에게 보증되셔서 저 천국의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시선과 관점은 세상과 달라야겠습니다. 그것을 칠 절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보는 것으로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너는 주일날 좀 쉬지. 뭐하러 힘든데 교회 가나. 니 그렇게 힘들게 모은 그 재산, 그 월급 십의 일은 왜 갖다 바치냐? 그냥 인생 니, 니 욕심대로 살지. 더블유더블유제이디, What would Jesus do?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왜 그렇게 사냐? 이런 소리를 듣는 자들이 되어지는 것이 우리가 가진 구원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은 왜 그렇게 사는지를 이어지는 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천국을 사모하기에 이 땅에 잠시 잠깐의 인생 속에서는 이 땅의 원리가 아니라 천국의 원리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훈련하는 것입니다. 연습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어지는 구절에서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 고백과 소원이 있는 사람이 성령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소원과 이 고백이 있으십니까? 있는데도 그렇게 살기가 어려우신 분은 십 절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손해보게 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여러분이 이 땅에서 주의 기쁨을 위해 드려진 헌신과 충성, 하나님이 반드시 그에 따라 갚아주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좀 불편해도 우리는 공사 중인 것이 기쁜 이유입니다. 내 지체에, 내 자녀에, 내 아내의, 남편의 공사 중인 것을 참아줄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장막집이 언젠가는 무너지는 것을 우린 지난주 사랑하는 두 지체를 보내고 깨닫지 않았습니까? 남 일이 아니라 바로 나의 일, 우리의 일입니다. 그러기에 두렵고 떨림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남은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까지 자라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믿음의 길이, 이 신앙의 걸음걸음이 때로 낙심이 되어지는 시간들이 있음을 정직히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 낙심이 되어지는 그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은 이 땅의 육체의 장막에 경한 것이 아니라 영원히 덧입게 될 그 몸의 중함을, 그 영원을 누리고 즐길 수 있는 실력자로 인격자로 우리를 빚어가는 축복을 허락하시는 깊이의 축복의 시간인 것을 믿음으로 기억하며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는 것을 믿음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까지 더욱 아름답게 자라가는 그 수준적 구원을 위해 오늘도 우리 자신을 말씀 앞에 죽여지며 기도로 엎드려지는 우리 모든 대양가족들 되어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또 여러분의 구역원들, 지체들을 한 분 한 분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중보의 기도, 여러분을 위한 말씀이 육신이 되는 기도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